제자들은 여전히 이제 무섭고 두렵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자신들을 떠나신다 하니까 그 여전히 무섭고 두렵죠. 그 두려워하는 예수님에게 하시는 말씀이 다 그렇게 이상한 말로 들립니다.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무슨 암호 같고 이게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 제자들은 더 무섭고 두렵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비유를 하신 말씀이 해산하는 여인의 비유예요. 해산하는 여인. 해산 때가 되면 그 아프잖아요, 그거. 그 뼈 마디 마디가 이게 벌어지면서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고통인데. 근데 여인들은 그걸 참아낸단 말이에요. 그 아프고 그 무섭고 그 두려운 걸, 그 고통스러운 걸 참아내요. 그 뒤에 그 아이가 태어난다는 걸 아니까. 하나님이 주신 선물, 사랑스러운 아이가 태어난다는 것, 새 생명이 태어난다는 걸 아니까 그 해산의 고통을 참고 견뎌내고 또 둘째도 낳는다 그러고 셋째도 낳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예수님 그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시게 됩니다. 그게 어떤 것인지 예수님이 잘 알죠. 제자들은 아직 그게 뭔지는 뚜렷하진 않아요. 분위기가 뭔가 좀 다른데 그 정확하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 이후로 어떤 일이 발생할지 아직 몰라요, 제자들. 그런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자꾸 그들을 준비시키는 거죠. 고통이 온다. 십자가가 있고 그 이후로 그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한다. 하지만 이게 고통이 끝이 아니다. 이것 뒤에 해산이 있다. 그 말씀을 자꾸 하셔요. 결국은 깨닫지 못해서 힘들어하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들도 결국은 예수님의 뜻을, 예수님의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되면서 그 다음부터는 제자들도 변화되죠. 성령을 받고 나서부터 고통을 이겨내니까, 그 충만한 기쁨이 뭔지를 아니까, 그걸 아는 사람은 희망을 놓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다 하는 그 뜻이죠. 우리에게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고통, 그 아픔은 그냥 우리를 힘들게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출산을 위한 거예요. 물론 우리가 잘못으로 우리가 죄를 지은 것 때문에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렇게 찾아오는 고통도 있고, 우리가 성실하게 바르게 살아오는데도 찾아오는 고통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 고통이 고통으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다는 거. 그 옥동자가 탄생하게, 옥동자가 태어나게 하신 것처럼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있다는 것. 그걸 바라본다면, 그걸 생각한다면 절망하지 않죠. 주저앉지 않죠. 하나님 우리 삶 속에서도 똑같이 역사하셔요. 그러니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자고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그것들이 우리를 자꾸 흔들어대고 낙심하게 만들고 주저앉게 만들어요. 자녀들 문제가 그러고 질병의 문제가 그렇고 또 여러 가지 그 물질의 어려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것들이 우리를 흔들어 댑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이번에는 좀 되겠지, 이번에는 되겠지 하는데도 그게 안 되고 나면 그냥 주저앉거든요. 그 아우슈비츠 이야기를 가끔 하는데 그 책들 보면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이제 올해 크리스마스 때는 반드시 여기서 나가게 될 거다. 독일이 무너지고 연합군이 승리해서 올 크리스마스 때는 반드시 나가게 될 거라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이게 보기에 건강하지 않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힘든데 그런데도 그걸 버티더래요. 수용소에서 아침마다 보면 이제 그들 이제 감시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 앞에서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그러면 그 중에 한 명이요, 이 사람은 살 사람인지 죽을 사람인지 구분을 해요. 쭉 줄 서서 그 사람을 보고 봐야 돼요. 그 사람이 이렇게 하면 사는 것이고 이렇게 하면 죽는 거예요. 아침마다 그게 생과 사가 이게 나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관리 앞에 설 때는 생기가 있어야죠. 이 사람은 괜찮고 오늘 일 잘하겠다 싶을 만큼 생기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아침마다 다들 그 관리 앞에선 생기가 있게 보이려고 애를 쓰고 노력합니다. 근데 한 여인이, 한 소녀가 있었대요. 그렇게 아침마다 되면 그게 어디서 났는지 힘이 나고 생기가 돋는답니다. 근데 오후가 되면 그냥 모든 기운이 다 빠진 것처럼 그냥 늘어진대. 근데도 아침만 되면 어디서 힘이 났는지 살아나서 또 그 하루를 살고 하루를 살고 그러더래요. 근데 결국 크리스마스가 그해 크리스마스가 지났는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연합군이 오지 않았죠. 그리고 그 소녀는 그 다음날 죽고 말더래요. 자기 생각이에요.
그 고통이 언제 끝날지는 몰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언제 해결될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그 고통이 고통으로만 끝나진 않아요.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느끼게 되는 아픔들은 반드시 아이를, 독생자를 탄생하게 하는, 이건 해산의 고통이다. 이건 나를 망가뜨린 고통이 아니라 이건 해산의 고통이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게 언제 올지 모르지만, 그게 올해 크리스마스 때일지 아니면 다음에 크리스마스 때일지 어떨 때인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게 해산의 고통이란 걸 아는 사람은 오늘 하루 그 아픔을 이겨낼 뿐만 아니라 그때까지 견딜 수 있게 되는 거죠. 주님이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그게 언제인지 몰라요. 조금 있으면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때는 반드시 와요. 왜? 지금의 고통은 해산의 고통이니까. 이건 더 나은 생명, 더 복된 생명을 탄생시키기 위한 고통이니까. 그러면 우리도 어떤 어려움도 참고 견디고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아갑시다. 나는 지금 해산의 고통 가운데 있어. 고통으로만 끝나지 않고 이 고통의 끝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 그 마음으로 어려움도 이겨내고 결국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이 이해가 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문제가 계속되고 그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지 않을 때 우리는 쉽게 흔들리고 쉽게 낙심합니다. 대체 언제까지, 얼마나 더, 이것들이 사정없이 우리를 흔들어 댑니다. 하나님, 그런 것들 앞에서 이렇게 흔들리고 어려운 힘들어하고 낙심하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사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말씀 위에 꿋꿋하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통은 해산의 고통이란 것, 이 고통으로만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이 고통을 통해서 더 크고 좋은 것을 주실 거란 그 믿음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사 생각이 바뀌게 하시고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가정 빠짐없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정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식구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며 생업이 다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들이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우리에게 새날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들은 질병을 이겨내고 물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살아가는 그 새날을 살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도 예배가 살아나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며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새날을 우리 교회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